여성단체가 박원순 피해자 이 차 가해 논란에 휩싸인 우상호 의원에게 피해자에게 사과하고 서울시장 후보에서 사퇴하라고 촉구했다. 한국여성정치네트워크가 십오일 서울 영등포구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의원의 서울시장 선거캠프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박원순 전 시장의 위력 성폭력 사건으로 발생하게 된 보궐선거의 후보로 나서며 사건의 책임 규명과 피해자의 회복에 일말의 관심도 없는 우상호 예비후보는 자격이 없다며 이같이 밝혔다. 한국여성정치네트워크는 기자회견문을 통해 박원순 전 시장 위력 성폭력 사건이 공론화된 직후부터 권력자였던 가해자를 옹호하는 세력에게 피해자는 끝없는 이 차 피해를 입어왔다면서 사법부와 국가인권위원회 등 국가기관이 피해 사실을 인정하면서 겨우 이 차 피해가 잦아들고 있는데 박원순 전 시장의 부인이 국가기관을 통해 증명된 피해 사실을 전면 부정하더니 뒤이어 우상호 예비후보가 피해 사실을 부정하는 유족에게 위로를 전하며 가해자의 마음으로 서울시정을 펼쳐가겠다고 공표했다고 비판했다. 이들은 피해자의 심정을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봤으면 할 수 없는 발언이라면서 더군다나 서울시청의 수장이 되겠다고 나선 후보가 가해자를 계승하겠다고 하니 다시 일터인 서울시청으로 돌아가야 하는 피해자 입장에서는 소름 끼치는 일이라고 했다. 이어 이번 글들로 우상호 예비후보와 그를 보좌하는 캠프 관계자들이 피해자가 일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지원할 의지도 능력도 없음이 판명됐다면서 의원이 그럴 의도가 아니었다고 해명한 것을 두고서도 자신의 발언이 피해자와 피해자 가족에게 중대한 이 차 피해가 될 줄도 몰랐다면 이번 선거에 더더욱 나설 자격이 없다고 했다. 그러면서 위력 성폭력의 가해자인 전임 시장의 무책임한 말로로 치르는 이번 선거에 전임 시장의 소속인 더불어민주당은 민주적 절차도 어기며 무리하게 당원을 바꿔 후보를 냈다며 최소한의 예의라도 차리는 게 도리다. 그런데 우상호 예비후보는 본 후보가 되기 전부터 피해자의 고통은 안중에도 없는 행보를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다. 더불어민주당 우상호 서울시장 예비후보 시 연합뉴스 의원은 지난 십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박원순이 우상호고 우상호가 박원순이라는 마음가짐으로 서울시 정책을 펼쳐가겠다고 밝혔다. 이 글은 박 전 시장의 부인 강난희 씨가 박 전 시장의 성추행 사건에 대해 박원순은 그럴 사람이 아니다. 진실은 밝혀지지 않았다고 작성한 편지에 대한 답이었다.
그러나 사법부와 검찰, 인권위 등이 박 전 시장의 성추행 사실을 인정한 상황에 이를 전면 부정하는 내용으로 이 차 가해 논란이 일어다. 이에 피해자도 유족에 대한 의원님의 공감은 피해자인 저와 제 가족에게는 가슴을 짓누르는 폭력이라는 내용의 입장문을 발표했다. 피해자는 자신을 서울시 소속 공무원이자 인권위, 검찰, 법원이 인정한 사건의 피해자라며 의원님이 이를 악물고 계시다니 일터로 영영 돌아오지 말라는 말로 들려 막막하기만 하다고 했다. 피해자의 입장문이 나오자 우 의원은 제 진심은 피해자를 위로하고 정상적으로 복귀하도록 하는 일도 하되 유가족은 유가족대로 슬픔을 위로하겠다는 것이라고 해명했으나 고지어 의원 선거캠프 관계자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유가족을 위로한 편지가 왜 이 차 가해냐는 글을 올려 논란이 재점화됐다. 우 의원은 이날 씨비에스 라디오 여는 호라살과로 김현정의 뉴스쇼 닫는 호라살과로에 출연해 해당 논란에 대해 박 전 시장은 저희 혁신의 롤모델이며 잘한 정책은 계승하고 잘못한 정책이나 부족한 건 보완하겠다는 의미라며 강난희 여사의 글도 전체를 인정한 게 아니라 지인으로서 위로하는 취지였다고 해명하면서도 비공개로 전하지 그랬냐는 질문에 그만하자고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다.